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먹지마 음식 지우개를 소, 소개하겠습니다. <coughs>
감기 걸렸다.
이게 먹지마 음식 지우개 종류별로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젓가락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응, 이거 가지고
젓가락이 한 쌍입니다.
몇 쌍 들어있어요? 한 쌍, 두 쌍.
네 쌍이 들어있습니다.
아, 이렇게 젓가락 소리가 너무 나고. 음.
젓가락.
네, 다 젓가락.
자, 이제 그 다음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거는 라면. 제가 싫어하는 라면입니다.
<laughs> 왜 싫어해요?
저는 어, 그냥 라면 면 같은 거를 좀 싫어해서 음, 그냥 우동도 싫어하다 보니
음, 우동도 싫어해요?
라면도 싫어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라면을 젓가락으로 아까처럼 먹어봐요.
어쨌든 라면입니다.
아이고, 맛이, 맛이 없어요? 싫어해서?
저는 뭐, 진라, 나중에는 진라면 순한 맛을 도전해볼 예정입니다.
도전? 오케이, 좋아요.
<clears throat> 다음은 꽃처럼 보이지만 이거 저, 정확히 보면 만두입니다. 이게, 이게 저도 꽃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음, 그러네요.
그 다음은
도현이 만두 좋아요?
튀김만두는 좋아하죠.
네네네.
그 다음은 스페셜 핫도그입니다.
여기다 놔둬 봐봐요. 카메라에 안 담겨서. 오, 이렇게 생겼군요.
네.
오, 스페셜 핫도그. 왜 스페셜이에요?
저도, 저도 몰라요.
음,
준성이가 그렇게 말해줬어요.
음.
그리고 먹지마 음식 지우개의 비밀은 분리가 됩니다.
보여주세요.
젓가락은 분리가 없고요. 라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오, 계란이 국물만 남았잖아. 자기, 자기, 자기. 할아버지 박스 좀 갖다 줘요.
이거?
응.
그리고 다시 이렇게
아니야.
지우개?
합체가 돼.
지우개?
어, 지우개 박스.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합체가 됩니다.
음, 합체가 되네요.
자,
그리고 한 오천 킬로 타더라.
지금 녹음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교체
그리고 찐만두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조용 좀 해주세요. 네, 찐만두는 네. 음.
으짜짜, 으짜짜짜짜,
찐만두, 오, 분리가 다 되네.
짜짜.
아, 그렇게 또 꽂았어요?
네, 또 꽂아, 꽂고 다시 꽂습니다.
음.
그리고 제, 바, 제가 방금 말했던 스페셜 핫도그는 분리, 분리가 이렇게 되는데요. 그리고
분리한 거 여기 딱, 딱, 딱 놔봐줘요. 어떻게 되는지 보자. 햄, 빵, 야채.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구나.
빵이 아니라 소시지 같은데.
어, 맨 사이드에 있는 거 빵 아니야?
아니, 이거 말이야, 이거.
이거 바깥에 빵이야.
이거 바깥에 말고 이쪽 안에 이건 소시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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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이거는 콜라인데 이건, 이건 이거밖에 빵, 빨대만 빠집니다.
빨대만 빠져? 아, 콜라인데 왜 노란색이네요. 맛있겠다.
그리고 케이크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케이크입니다. 분리는 이렇게 됩니다.
딸기는 안 빠져요?
아, 이것도 빠지긴 빠지는데 제가 이, 이 딸기랑 잎이, 딸기 두 개랑 잎이, 잎을 빼기 싫어서.
음, 그렇구나. 케이크 맛있겠는데요? 딸기 케이크. 엄마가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샌드위치입니다. 샌드위치. 아.
음, 도윤이 샌드위치 좋아해요?
네, 샌드위치를 좋아하긴 하죠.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샌드위치는. <coughs> 자, 빵, 야, 상추, 토마토, 그리고 또 빵. 어, 뭐야, 빵을 반대로 했잖아.
그리고 그 다음은 햄버거. 맛있는 햄버거입니다.
와, 도윤이가 진짜 좋아하는 햄버거네요. 자, 뭐뭐 들어있지? 패티랑 야채랑.
우와, 짜짜.
맛있겠네요. 지우개인데.
으짜짜짜짜. 새 거라서 잘 안 빼죠.
오늘 이거 영상 올리면 진짜 재밌겠다.
음, 그렇지.
어.
이거는, 이거는 볶음밥입니다. 볶음밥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으악! 볶음밥은 이쪽 안에 있는 것만 분리하는 게 좀 어려워, 어렵,
음, 분리, 어? 진짜네.
어려워요.
밥이 왜 그래?
으악. <coughs> 그리고 합체할 때는 전, 합체할 때는 이렇게 합체를 한대요.
어렵네.
그리고 이쪽에 다시 밥에 넣고 <clears throat> 이거를 다시 꽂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은 바로 교자만두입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는 교자만두.
응? 아까 얘도 만두였는데 얘도 만두예요?
얘는 꽃처럼 생긴 찐만두예요. <clears throat>
음.
그리고, 그리고 합체할 때는 무조건 이렇게 제가 알려주시는 순서대로 합체를 해야 됩니다.
음.
자, 이제 먹지마 음식 지우개를 찍는 타임은 끝이 났고요. 이게 먹지마 음식 지우개, 이렇게 열 가지 종류의 먹지마 음식 지우개를 소개드렸습니다.
한 번 더 훑어줘,
어?
예쁘게 훑어줘. 그렇지. 그렇지. 이 박스도 한번 찍어줘.
어, 이거는 랜덤 박스입니다.
일 탄이면 이 탄도 있나?
이거는 일 탄인데 이 탄은 동물입니다.
음. 요 스페셜 핫도그가 이거랍니다. 아, 먹지마 랜덤 지우개. 음.
응.